헌법재판소에 대한 국감이 있었어요. 그때 헌재 사무처장이 나와서 이제 헌재가 이제 하도 욕을 먹으니까 헌재 놀이가 유행하고 그러니까 미디어법 자기들 결정에 미디어법 유효라고 한 부분 없다. 미디어법 그 미디어법 결정의 취지는 국회에서 자율적으로 시정하라는 거다. 위법사항을 이렇게 입장을 밝혔거든요. 그, 그, 그 근데 나경원 의원은 애초에 헌재 결정이 나왔을 때 그 자기는 헌재 결정 존중하고 그에 따라 미래를 준비해야 된다고 했거든요. 왜냐하면 그때까지는 자기는 유효라고 생각했단 말이죠. 근데 그 이번에 헌재 사무처장이 나와서 그거를 이렇게 좀 뭐라 그럴까 보기에 따라서는 뒤집은 거거든요. 그럼 그러면 그 뜻도 똑같이 존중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제가 질문을 드린 거고요. 그래서 처음에 뭐라 그랬더라? 어, 사무처장 개인의 의견이다. 헌재, 헌재, 헌재를 대표할 만한 사람이 아니다 라고 해서 저, 제가 이제 아니다. 국감의 헌재를 대표해서 나온 사람이고 그 헌재, 헌법, 헌재 이렇게 뭐 위계서열이라면 좀 그렇지만 헌재에서 사무, 헌법재판소 소장 다음으로 물론 재판관은 아니, 그 사람은 재판관 출신입니다. 그리고 헌법재판소에서 소장 다음으로 권위가 있는 사람이고 그 사람이 국감장에 헌재를 대표해서 나온 말, 나와서 한 말인데 그거 어째서 개인 의견으로 치부하냐. 헌재를 완전 무시하는 발언이죠. 이렇게 얘기하려고 했는데 그건 개인 의견이 아니고 그 사무처장이 와서 그 헌재를 대표해서 나와서 국감에 나와서 한 말이다라고 하는 순간 이제 잘라먹고 들어오더라고요. 나오면서 그래도 유효라고 했다. 헌법재판소 결정문 이렇게 나온다. 근데 제가 알기로 유효라고, 유효라고 명시한 부분이 한 군데도 없어요. 유효가 아니, 유, 근데 이제 그거 갖고 아까 이제 좀 사실관계에 대한 논쟁이 저쪽까지 확대가 돼서 됐던 거고, 말실수 좀 하신 것 같습니다. 나 아고라에 오늘 좀 뜨겠구나. 아고라에 오늘 좀 논쟁이 있겠구나. 네티즌 수사대가 또 이렇게, 어? 출동을 하겠구나라는 생각을 좀 했고요. 그 나의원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을 했냐면, 음, 드러나네. 드러나는구나. 드러나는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 만약에 그렇게 되면은 뭐 저로서는 영광이죠. 왜냐하면 제가 한 질문이 그 다른 네티즌 분들한테, 다른 네티즌 분들한테 어쨌든 그걸 통해서 또 나경원, 그 사실 저도 미디어법에 대해서 반대하기 때문에 그런 질문을 한 거고요. 그걸 통해서 미디어법과 그 그걸 미디어법과 미디어법을 추진하려고 하는 나경원 의원 비롯한 한나라당 의원들 그들의 추악함이 드러나는 것이고, 그러니까 뭐 영광이고 고맙고 잘된 일이죠. 만약에 그 뭐 그런 반응들이 있다면.